근데 아웃스쿨은 약간 살아있는 강아지와 함께 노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강아지를 대하는 생각이나 행동을 보여줘야지 강아지와 소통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날것이라는 표현과 같은 것 같아요. 학원을 안 가겠다는 소리는 아이들이 많이 하지만 저희 아이는 아웃스쿨 안 하겠다는 소리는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. 오히려 아웃스쿨 하자 그러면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. 엄마들은 아이한테 영어를 쓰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어 해요. 그것이 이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언어를 습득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게 긍정적인 동기가 될 수 있거든요. 근데 한국에서의 영어 수업들은 너무 정제되어 있고 가공되어 있어서 들으면 들을수록 식상해지고 뭔가 정체되어 있는 느낌을 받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더 와일드하고 좀 더 네이티브적인 환경을 아이들에게 경험해주고 싶었어요. 만약에 이런 학부모님들이 있으시면 당연히 아웃스쿨이라고 추천을 합니다.